동지날의 의미. 동지는 한 해의 묵은 부정과 험한 기운을 걷어내고 새로 시작되는 양의 기운을 맞이하는 날입니다. 어둠이 가장 길고 이날을 기점으로 다시 해가 길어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예로부터 동지는 새해의 첫 문을 여는 날, 작은 설로 여겨졌습니다. 동지는 단순한 절기가 아니라 지난 시간의 나쁜 기운을 정리하고 다가올 새해의 정한 기운이 잘 들어오도록 집안과 마음을 준비하는 전환점의 날입니다. 옛 어른들은 동지를 맞아 부정한 것은 밖으로 내보내고 깨끗하고 정한 기운은 집 안에 머물도록 황토를 대문 양쪽에 두고 솔가지로 집 안팎을 정화하며 동지를 치렀습니다. 팥죽 속의 새알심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붉은 태양이 떠오르는 상징, 즉 새롭게 살아나는 생명력과 양의 기운을 뜻합니다. 동지날에 반드시 하면 좋은 일에 대해 말씀드립니다. 일. 동지 기도드리기. 동지는 기도의 효력이 매우 큰 날로 여겨집니다. 가장 좋은 방법은 절이나 법당에서 동지 기도를 올리는 것이며 형편이 여의치 않다면 집에서라도 정성을 갖춰 기도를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가능하다면 동지 칠 일 기도. 누구누구가 동지를 맞아 묵은 부정을 걷고 새 기운을 맞이합니다라고 분명히 뜻을 세워 인사하기. 이. 작은 공양이라도 반드시 올리기. 기도는 공짜가 없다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. 팥, 찹쌀, 팥죽 등 소박한 공양도 충분. 금액의 크기보다 정성이 핵심. 형편이 어려워 이렇게라도 인사드립니다라는 마음이 중요. 삼. 집안 정화하기. 옛 풍습처럼 집안의 기운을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. 대청소 또는 간단한 정리. 황토를 대문 양쪽에 두는 의미의 마음가짐. 물로 손과 얼굴을 씻으며 마음을 가다듬기. 사. 감사하는 마음 갖기. 지난 한 해 큰 탈 없이 지냈다면 이는 조상님의 음덕, 신령님의 보호, 보이지 않는 도움이라 여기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동지를 맞는 것이 중요합니다. 동지날에 하지 말아야 할 일. 일. 큰 소리 다툼 험한 말. 동지는 기운이 바뀌는 예민한 시기이므로 고성, 다툼, 욕설이나 험한 말, 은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. 이. 가벼운 마음으로 넘기기. 그냥 지나가는 날로 여기고 아무 준비 없이 보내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. 동지는 첫 대문을 여는 날이므로 최소한의 인사와 마음가짐은 반드시 필요합니다. 삼. 정성 없는 기도. 대충 와서 기도했습니다 하고 끝내는 것. 아무 준비 없이 형식만 갖추는 것. 은 동지의 의미에 맞지 않습니다.
기도는 차여져야 쌓여야 힘이 생기며 그 정성이 모여 시절 인연을 만날 때 큰 운으로 이어진다고 봅니다. 마무리 정리. 동지는 나쁜 것을 내보내고 좋은 것을 맞이하며 새해의 문을 여는 날입니다. 큰 비용이나 거창한 형식보다 정성, 감사, 조심스러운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합니다. 동지 기도를 제대로 치르는 것은 작은 액막이나 굿보다도 깊은 의미를 지닌다고 전해집니다. 이날을 소중히 여기고 마음을 다해 맞이한다면 다가오는 한 해의 기운도 한결 부드럽고 밝아질 것입니다.